아, 이거는. 아, 이거 재밌어 보이는 거 이거 해야겠다.
버거 가게 미션 제한시간 칠 분 동안 열두 명에게.
아, 나 이거. 어, 그럼 나 타블릿 펜, 아, 참, 타블릿 펜으로 해야지 뭔가 잘 되겠다.
타블릿 펫.
어, 근데 타블릿 펜 누군가가 부쉈어.
<laughs> 타블릿 펫. 타블릿 펫. 나 부셔서 먹고 있는 중. 음. 칼맛 너무 짜다.
일 번은 이거 맛있는데 너무 짠, 너무 짜게.
응? 이거 하트 반쪽알인데?
뭐라고? 하트 반조각이?
응, 봐봐.
진짜네? 아니, 팔 번 갑자기 왜 눌린 거야? 아, 여기 있다.
에이에스엠알. 에이에스엠알.
유리에는 거의 다 파란색이 들어가던데.
아니야, 회색이야.
아, 회색이 들어가. 음.
음... 영상 찍는 건데 왜 귀찮을까요?
아우, 좀 이따 먹어요. 오, 이거 뭐지?
구독자가 많아지면 영상 찍는 게 귀찮아질까요? 아니면 더 많이 올려, 올리고 싶을까요?
여러분, 존미새 구독해주세요.
제 친구입니다.
<laughs>
아, 저도 유명 유튜버한테 섭외돼가지고 저, 제 채널 많이 알아주면 좋겠는데.
미스터비스트처럼? 아, 미스터비스트는 돈이 많겠군요. 아, 제 친구가 요즘 감기에 걸려서 몸살입니다.
음.
아이, 구독 한 번 좀 해주세요.
몸, 아니, 몸살 아니, 아니, 몸살 아니야.
아이, 구독하려면 이렇게 정도 해야지.
몸살은 아닌데 감기가 그냥 걸렸어요.
그러니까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
그럼 이번 영상 끝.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줘. 알아?
존미새도, 존미새!
존미새도 눌러줘. 알겠어? 나도 눌러줘.
<laughs>
<laughs>